박성한!
비가 오니까 미끄럽습니다, 여러분. 안전에 유의해 주시면서 박성한 선수를 응원해 주세요.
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. 오오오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. 오오오.
자, 여러분들 일루에 있는 우리 김찬영 선수에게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박성한! 박성한!
파이팅!
박성한!
파이팅!
박성한!
파이팅!
박성한 쭉쭉!
달려버려!
마지막 진짜 크게. 가봅시다!